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창세기 37장부터는 드디어 요셉의 시대, 그 막이 오르게 되는데요. 이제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 이제 야곱의 시대가 지나가고 그의 자손들, 특히 요셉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들을 쭉 기록하고 있는 그 말씀을 읽다 보면 마치 하나의 아주 잘 쓰여진 문학작품, 한편의 소설, 그런 것을 읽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아주 흥미롭게 드러나는 그 인물의 묘사로부터 시작해서 등장인물들 사이에 나타나는 아주 미묘한 그 심리의 서술, 그리고 적절하게 보여주는 감동과 서스펜스까지, 다양한 문학적 기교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한 하나의 작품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특별히 이 이야기는 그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의 삶에 나타나는 그분의 완전하신 인도하심과 간섭하심이라고 하는 아주 명확한 주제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요셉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느끼고 배우게 되는 것들입니다. 자, 하지만 그 이야기의 시작점이 되는 그 오늘 본문의 말씀만 놓고 보면 이 사람이 정말 민족을 구하는 영웅이 된다고? 라고 되물을 만큼 요셉의 모습은 참 어리고 철딱서니 없는 어린아이와도 같은 그런 모습일 뿐입니다.
사실 17세면 그렇게 어린 것도 아니죠. 요즘 나이로 치면 고등학생 정도는 됐을 텐데, 아무튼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요셉의 모습은 솔직히 좀 밉상입니다. 아니, 보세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요셉은 그 야곱이 정말 사랑한 아내죠, 라헬을 통해 노년에 낳은 너무나 귀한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야곱에게는 첫째 부인인 레아와 여종이었다가 첩이 된 빌하와 실바를 통해서 낳은 10명의 아들들이 있었지만 성경은 야곱이 여러 아들들보다 요셉을 더 사랑했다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특별한 사랑을 받은 요셉은 그 형제들끼리 지내면서 보게 되는 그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쪼르르 달려가서 다 일러 바치고, 또 아버지가 자신에게만 특별히 만들어준 그 막 채색 옷을 입고서 형들이 열심히 양을 치며 일하고 있는 곳에 나타나서 막 자랑을 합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그 채색 옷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왕족들이나 입는 아주 귀한 옷이라서 막 굉장히 화려하고 또 다른 옷들보다는 그 옷의 전체적인 길이나 뭐 이게 소매가 아주 멋들어지게 쫙 늘어진 그런 옷입니다. 그러니까 이 채색 옷은 절대로 일할 때 입을 수 있는 옷이 아니에요. 그런데 요셉도 그런 사실을 충분히 알 텐데 굳이 그 옷을 그렇게 차려입고 일하는 자리에 나타났으니 이건 뭐 나는 당신들과 레벨이 다른 사람입니다. 내가 입은 옷 다들 보이시죠? 나는 이 옷 때문에라도 일을 할 수가 없네요. 뭐 이러고 있는 거죠. 자, 게다가 그 형들 사이에 나타나서 한다는 소리가 그러니까 자신이 꿈을 꾸었다면서 그 형제들이 더 나아가서는 아버지와 어머니까지 다 자신에게 엎드려 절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막 너무나도 해맑게 막 자랑하듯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들의 입장에서는 이 요셉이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그래서 그 요셉을 향한 그 형들의 시기, 질투, 미움, 증오 이런 마음이 막 점점점 커져서 결국 요셉을 막 큰 구덩이에 빠뜨리고 죽이려고 하고 그러다 결국에는 먼 나라로 가는 상인에게 노예로 팔아버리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사실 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요셉의 모습만 놓고 본다면 그냥 철딱서니 없는 부잣집 귀한 아들, 그러니까 그렇게 까불다가 결국 형들에게 버림받게 된 그런 보잘것없는 그저 그런 인생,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 속에서 요셉의 삶이 특별할 수 있는 이유를 한 가지 찾을 수 있다면 그것은 다름 아닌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입니다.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은 요셉에게 아주 특별한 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으로 하여금 그 꿈을 믿게 하셨고 또 그 꿈을 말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 찾아볼 수 있는 그의 삶이 특별할 수 있었던 이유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 중에서 혹시 자기 자신의 삶이 특별할 거 하나 없는 그저 그런 보잘것없는 인생이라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를 선택하셨다고, 나는 특별한 존재라고 자꾸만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서 오히려 낙심하는 분 혹시 계십니까? 오늘 혹시 그런 생각 가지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그 마음 가운데 다시 굳게 붙잡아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꿈입니다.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꿈, 그리고 나를 통해 반드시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의 꿈, 그것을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요셉의 삶을 살펴보게 될 텐데요. 그러니까 말씀을 쭉 읽다 보면 다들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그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꿈이 임했다? 그렇다면 그 사람에게 요구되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믿음과 인내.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께서 요셉이 어떻게 그 꿈을 향한 믿음을 지켜냈고 또 어떻게 인내하며 그 꿈을 놓지 않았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면서 요셉의 삶을 잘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 그 당신의 꿈을 이루어가고 계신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향해 믿음과 인내의 마음으로 바로 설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삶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꿈을 주시고 지금도 그 꿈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때로는 내 삶이 작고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여전히 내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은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믿음과 인내의 마음을 바로 세우고 더욱 주님 바라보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내 삶을 품으시는 선하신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